13년 만에 쇠고기 자급률 40% 선이 붕괴됐습니다. 경기 침체, 청탁금지법 등의 영향으로 고급육 소비가 감소하고 수입산 쇠고기 소비가 증가하면서 나타난 현상이라는 분석입니다.
산지 소값이 손익분기점 가격보다 100만 원 이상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소고기 값의 절반이 유통비용으로 들어가면서 소비자들은 비싸게 사 먹고 농가는 잇따라 폐업하고 있습니다.
혼자 사는 나홀로 1인 가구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흔한 가구의 형태로 자리 잡았습니다.
1인 가구는 총 520만 가구로 전체 가구의 27.2%를 차지했습니다.
김영란법 시행 이후 소고기 도매 가격 하락으로 한우 농가가 시름을 앓고 있습니다.
도매가는 뚝뚝 떨어지는데 소비자 가격만 꿈쩍 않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과 생활 속의 물건들이 인터넷으로 연결돼 정보를 주고받고 그 데이터를 통해 새로운 서비스를 창출하는 사물 인터넷. 과연 이 사물 인터넷을 더한 축산물 IoT 스마트 판매 시스템은 우리에게 어떤 세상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관리자는 스마트폰 앱을 통해 양방향 통신으로 산지 가격과 연동하여 산지 가격 동향에 따른 판매 가격 조정과 할인 행사 시 판매 가격을 원격 조정할 수 있으며 온도나 장비 상태, 재고 등 스마트 점포의 상황을 24시간 실시간 관리할 수 있어 품질 안전성이 더욱 강화된 시스템입니다. 소비자는 국내 축산 농가가 생산한 신선하고 안전한 고품질 100% 국내산 축산물을 안심하고 언제 어디서든 20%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간편해서 좋은 것 같아요. 소량도 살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24시간 언제라도 살 수 있어 좋습니다.
일단 무엇보다도 가격이 싸고요. 또 농협에서 파는 거라서 믿을 수 있잖아요.
식육 스마트기 한 대 설치 공간은 가로 세로 2m, 폭 1m 내외로 작은 면적을 차지하므로 대형 건물 1층 로비 및 오피스텔 1층이 최적입니다. 또한 상품이 떨어지기 전 스마트폰 앱으로 확인한 뒤 배송 물류가 운송을 시작하게 됩니다. 스마트폰 하나로 점포 관리가 가능한 신개념 판매 시스템인 것입니다.
1인 가구 520만 시대에 혼밥족과 44%를 차지하는 맞벌이 부부 등이 혼자서도 쉽게 소량의 고기를 구입할 수 있도록 간편성을 제공함과 동시에 쇼핑 시간이 부족한 바쁜 현대인의 퇴근 길목에 식육 스마트기를 설치해 고객과의 접점을 최대치로 올렸습니다. 점포 운영비 등 소매 유통비용을 획기적으로 절감하여 가격 경쟁력을 확보함으로써 국내산 축산물 판매 확대로 지급률 상승과 농가 소득을 증대시키고 식육 가공 일자리 창출도 기대할 수 있으며 소비자는 더욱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HACCP 시설이 완비된 육가공 시설에서 위생적으로 만든 포장육 완제품을 첨단 IoT 스마트기에 그대로 탑재하여 둔갑 판매를 원천 봉쇄하였습니다. 스마트기에 축적된 빅데이터를 활용하여 소비자 욕구에 맞는 혁신적인 유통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농업인이 생산한 축산물을 잘 팔아주는 농협, 농업인이 행복한 국민의 농협이 되겠습니다. 식육유통의 새로운 패러다임, 이제 농협이 만들어갑니다. 사물인터넷 스마트 판매 시스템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소비자가 원하는 길목에 농협 안심 한우, 농협 안심 한돈이 항상 있겠습니다. 다음은 스마트폰 앱을 통한 사물인터넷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앱을 터치하면 로그인 화면이 나옵니다. 아이디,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농협 마크를 터치하면 스마트기 정보, 판매가 변경, 매출 관리, 재고 관리, 점포 관리 지도 메뉴가 나옵니다. 먼저 스마트기 정보 메뉴에 들어가면 장비 상태, 설치 일자, 온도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판매가 변경은 관리자가 앱을 통해 품목별 가격을 원격 조정하여 변경합니다. 매출 관리는 매출 누계, 고객 수, 객단가 분석이 가능합니다. 재고 관리는 스마트기별, 슬롯별 재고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점포 관리 지도 메뉴에서는 지역의 지도가 나타나며 점포 위치가 지도에 표시됩니다. 스마트 점포와 함께 표시되는 도형 아이콘의 색상이 보입니다. 이 색상은 품목별 보유 재고 중에서 가장 낮은 품목의 재고량을 나타내는데 남아있는 재고가 70%일 때 파랑색, 60%일 때 녹색, 50%일 때 주황색, 30% 남아있을 때 옐로우 카드인 노랑색, 유통기한 5일 남았을 때 레드 카드인 빨강색으로 나타납니다. 메뉴에서 배송기사를 선택하면 배송기사가 담당하는 관할 점포가 표시됩니다. 설치 장소를 한눈에 알 수 있으며 지도상에서 해당 점포를 클릭하면 상품별 재고 수량이 상세히 나타나며 유통기한별로 구분하여 나타납니다. 관리자는 점별로 축적된 빅데이터를 이용해 품목별 탑재 수량을 탄력적으로 조절하게 됩니다. 할인 판매 행사는 가격 원격 조정이 가능하여 전국 동시 타임세일 또는 지역별로 구분하여 실시할 수 있고 소비자에게는 SNS를 통해 실시간 공지됩니다.